우리 오네시모의 그 사건을 이 빌레몬과의 그 삼각관계에 있는 바울은 여기에서 이 명령을 그 간구로 바꿔서 말하는 장면이 나오죠. 지금 오네시모는 그 빌레몬의 종이고 빌레몬은 바울에게서 복음을 받아들여서 그 철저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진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삼각관계가 되어져요. 근데 왜 바울하고 오네시모가 관계가 이루어졌냐? 그 도망자가 되어서 옥에 갇혀서 거기서 복음을 듣고 이제 심복이라고 오늘 우리는 이 빌레몬서를 발견할 수 있죠. 심복은 심장이라는 뜻인데 심장 속에 있는 바로 그가 내 그 아들이다. 복음으로 아들 됐다. 이런 가운데서 이제 돌려보내야 된다. 그 옥고를 치랬으니까 처벌을 받았으니까 그 돌려보내지 않고 본인의 의사에서 이제 어떻게 하겠느냐. 근데 돌려보내면 어떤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죽을 수가 있어요. 그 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바울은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면서 내가 너에게 명령을 할 수 있으나 오히려 도리어 사랑으로 간구하겠다, 이런 말을 하죠. 이 명령은 마땅히 해야 할 명령으로서, 왜 그런가 하면 14절에서 11절부터 14절 보면 그가 빚을 졌다. 이 복음의 빛이든 어떤 빛이든 그건 알 수 없으나 네가 내게 빚을 갚을 것이 있다. 그래서 명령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내가 명령을 하지 않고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한다. 이런 말을 하면서 그 전에는 무익한 내 종 오네시모였지만은 이제는 내게 유익할 것이다 하면서 그 내가 너에게 명령한 그 이유가 뭔 줄 아느냐 하면서 오늘 내용이 진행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특별히 8절 한번 보세요. 오늘 이름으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령할 수 있으나. 담대하게 말했어요. 어설프게 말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누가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명령할 수 있는 입장이고 명령할 수 있는 위치로서 그 당연히 명령하면 누가 왜 명령한대 할 수 없다 이거죠. 관계로 보나 어떤 처지로 보나 여러 가지 이 나이 연장자로서, 그래서 여기에 나는 나이 많이 먹은 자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에게는 그 아주 젊은 자예요. 우리 성경 봅니다. 9절 말씀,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그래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다가 범죄자로서 옥에 갇힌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그 하나님의 명령을 받을 것인가, 그들이 시킨 대로 복음을 전하지 말아야 할 것인가. 두 가지 가운데서 하나, 그들이 요구한 대로 하면 복음을 그 감옥에 가지 않도 되는데, 그 하나님의 명령은 지상명령으로 이방인을 위해서 내가 택한 또는 그 복음 전도자다, 사도다라고 보내주셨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고 그 은혜를 받아서 그 과거 이전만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만 하더라도 복음을 증거한 자들을 잡아 가두고 그 죽이는 일에 가편 투표에 그 죽이라고 표를 던져줬다 이거죠. 이런 자였는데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곧바로 그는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다라고 복음을 전개했을 때 처음에 이 복음 전한 자들을 다 잡아 가두고 그래서 이제 없으니까 유인 정책으로 그냥 그렇게 말했는가 보다 하는데, 지내놓고 보고 시간이 갈수록 그게 아니더라 이거죠. 그때부터 이제는 핍박을 받고, 핍박했던 자가 핍박을 받고, 존경받은 자가 조롱받은 자 되었고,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막 이런 말을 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의 영과 강도의 영과 바다의 영과 동족의 영과 사연의 영과 수많은 위험을 당했어요. 그러면서 그 가시밭 같은 길을 가면서 결국은 감옥에도 수없이 안방 들락거리듯이 그렇게 감옥에 가게 되었고, 결국은 죽게 될 그런 즈음에 되는 마지막 그 이제 나올 수 없는 그런 감옥 그 3차 투옥에 들어간 거예요. 거기서 편지를 쓴 겁니다. 그 편지 내용이 자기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그 신실한 그 빌레몬에게, 근데 우리 서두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빌레몬은 골로새에서 살았다고 그랬죠. 수많은 종들을 그 소유하고 있고 그렇게 부자였던 그가 전승에 의하면 그는 골로새 교회 감독이었고, 그 아들 된 그 아깁보는 그 신실한 그 복음 전하는 동역자로서 군사로서 순교를 당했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에서 1장 2절에서 압비아는 그 빌레몬의 부인을 말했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아깁보는 그 아들. 근데 내 집에 있는 그 교회에 편지하노라. 그리고 이 아깁보가 군사라고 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가정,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살려고 하는 놀라운 그 신앙을 가진 자에게 그 복음적으로나 연장자로 보나 또 이 말씀에 의해서도 명령을 할 수 있다 이거죠. 이렇게 하라 할 수 있지만은 그 명령을 바꿔서 도리어 내가 사랑으로 간구하노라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 구절에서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하면서 그 간구의 내용이 뭐냐? 이 오네시모를 내가 갇힌 중에서 옥에서 그를 내가 낳았다. 우리 10절 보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 말하잖아요. 오네시모를 위해서 간구하는 거예요. 오네시모가 여기서 이제는 자기가 데리고 복음을 전하는데 신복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신복도 나오죠. 그 신복이라고 나오는데 얼마든지 복음에는 일꾼이 남아도는 법이 없어요. 얼마든지 복음에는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큰 교회는 큰 교회도 필요하고 작은 교회는 작은 데도 필요하고, 옛날 흙집 지을 때 한옥에서 이제 흙을 많이 쌓아놓는데 흙이 건축하고 난데 집을 짓고 난데 흙이 남는 법이 없다. 왜? 남으면 마당에 다 깔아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 안에서는 아, 교회가 크니까 뭐 여기는 할 일도 없고 적으니까 할 일 많고 그게 아니다 이거죠. 왜 그런가 하면 얼마든지 크면 큰 대로 필요하고 작으면 작은 대로 크게 필요하기 때문에 바울 사도에게 수많은 같이 복음을 전한 자가 있지만은 많이 있다고 그래서 나는 남아도니까 당신 데리고 같이 하라 안 와도 나하고 같이 하자 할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런데 그가 엄연히 그 오네시모의 종이었는데 그 자기 값을 치렀기 때문에 그 여기에서 자기가 복음을 위해서 데리고 다닐 수도 있다. 하지만은 그 너하고 나하고 그 신앙적인 관계, 믿음의 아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관계 속에서 네 승낙을 먼저 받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용서해 주어서 그를 받아들이라 이거예요. 그것을 명령으로 하지 않고 사랑으로 간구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의 간구와 명령의 차이점은 뭐냐? 명령은 일방적으로 하라라고 하는 내용이지만은 이 사랑의 간구는 강청한 거죠. 그 강청한 것은 어느 것이 위험이 있는 것 같아요? 명령이죠. 그러나 강청은 그 자발적인 그 힘을 그에게 주어서 스스로 용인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감정을 상하지 않게 하고 여기에서 자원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결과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누구에게 그 부탁한다고 하는 말과 이거 좀 하라고 말하는 거하고 받아들이는 그 듣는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것이 감정이 차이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가 뭔데 나에게 명령해. 이런 식으로 벌써 거부 반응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부탁은 정말 정말 그 내가 부탁을 하고 싶다고 하면서 그것도 이제 플러스 사랑 속에서 간구한다고 한다면, 부탁한다면 이러면 끊을래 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회생활이, 이웃생활이, 교회생활도 수평관계는 다 이런 관계로 이루어져요. 관계가 원만하게 잘 움직여지면 끈끈하게 뭉쳐지고 힘을 거기에서 발휘해낼 수 있지만은 그 끈끈하지 않은 관계, 모래성같이 되어지면 아무리 모래가 모아졌다 할지라도 여러분 여기서 하나 되지 않으면 그냥 무너져 버린다. 바람만 불더라도 날아가 버리는 것이 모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은 그 관계가 돈독해져야 된다. 명령의 관계는 하기 싫더라도 그 인상이 굳어지면서도 해야겠지만은 사랑의 관계로서 간구 속에서 내가 그러면 그렇게 하겠다고 하면 자발적으로 하겠다고 하기 때문에 여기는 얼마나 귀하게 뭉쳐진지 모른다 이거죠. 그러면 어느 것이 깊고 감격스럽냐? 바로 자발적인 면에서 자원해서 하는 것이 잘 움직여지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에게 신앙생활은 그 사랑으로 뜨거워져야 된다. 그러면 자원이 되죠. 여러분 이사야 6장 8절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말을 했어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 이사야 혼자예요. 근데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이런 말이에요. 우리 윤하순 권사님 둘이 있을 때 누가 그 우리를 위해서 밥을 좀 해줄고 이렇게 그 말한다면 하란 말이야. 아니면 차라리 하라고 <laughs> 명령하지 할고 나 바쁜데 나 시간이 도저히 안 된대. 그러면서 아니 그 왜 나한테 이야기하신가? 나 너무 괴롭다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야 네가 가라 할 수도 있는데 갈고 하면서 자원하기를 원했다 이거죠.
이사야 6장 8절 그렇게 나와요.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우리라고 한 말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럴 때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해서 이사야가 소명받고 그 소명에 대한 응답을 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우리를 만드시고 인격적인 존재로 만들어서 모두 어떤 그 일이든지 이 사랑을 통해서 자원하기를 원하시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자원을 안 할 때는 그 명령으로 이건 명령이다 할 때는 명령 속에는 법이 있어요. 법을 지키지 않으면 처벌을 받아요. 그러니까 처벌받지 않기 위해서 하고, 그래서 어떤 이는 처벌받더라도 나 안 해. 그러면 처벌이 되어지죠. 그래서 명령은 타의적인 면에서 내가 명령 때문에 움직여지지만은 이 자의적인 것은 내가 먼저 그 내용을 듣고 나도 동참해야겠다, 나도 해야겠다. 그렇기 때문에 간구하는 힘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가정생활이나 교회생활이나 간구하는 것을 우리는 기도하고 또 지혜를 구하고, 누구에게 부탁하더라도 그 사랑으로서 간구. 근데 사랑이 아니라 그냥 형식적으로 간구는 이 역반응이 나타나요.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얼굴만 보더라도 말씨만 보더라도 저 사람이 어떤 측면에서 말하고 있다, 이걸 알아차리게 되어 있어요. 왜 그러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사랑으로서 말을 한마디 한마디 하고 부탁하는 것은 모두 다 그 거부할 수 없는 관계가 될 때 여기서 해야겠다, 이왕에 한 거 기분 좋게 해야겠다 하면서 하면 내가 자유가 되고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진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기에 이 간구하면서 부탁하는 이런 일도 이유가 있어야 된다, 이죠. <clears throat> 무조건 말하는 것보다는 이유. 그 이유는 내게 그 오네시모란 종은 무익했다, 있으나 마나 하고 그냥 그런 사람이었지만은 내가 너에게 간구하는 가운데 받아들인다면 이제부터는 그 유익한 종이 될 것이다. 이것을 말했어요. 이게 설득력이죠. 그 부탁하는 사람의 설득력. 그래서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 성경 볼까요? 10절부터 11절 말씀 시작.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바울에게도 유익하고 지금 그 너에게도, 빌레몬 너에게도 유익하다 이거예요.
지금 바울이 빌레몬에게 너라고 말할 정도로면 여기에서 얼마나 이 관계가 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 무익한 자가 유익한 자로 바뀌게 됐다. 그러니까 그 도망갔던 그 자체만 보면 너는 죽어야 할 그 처벌을 받아야 된다. 용서가 없다 하더라도 할 말은 없어요. 그 당시 종은 죽이 사형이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그 무익한 자가 유익한 자가 되었다. 이것은 너나 나나 그 유익한 자이기 때문에 그 내가 데리고 복음을 전하는데 쓰기로 내가 생각을 하다가 내 승낙을 먼저 받고 그 이제 했으면 했지, 승낙이 있기 전에는 내게 돌려보내려고 한다. 그것을 사랑으로 받아주면 좋을 것이다. 이것을 가르쳐 줬어요. 12절 보세요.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바울의 심복이라는 거예요. 1번 해놓고 줄을 다룰 때 심장이라고 했잖아요. 심장. 심장 속에 지금 내 그 심복이 그 있는 아들이다 이 말입니다. 13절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네 대신은 빌레몬 너는 그 맡겨진 일이 있고 또 네가 집에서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나를 직접 따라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지 못해서 아쉬운 감이 있지만은 네가 그 빌레몬을 네가 그 오네시모를 그 보내어 나를 그걸 따르게 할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런 처지가 된데 그 내가 너에게 돌려보낸다 이거예요. 14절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그래야 제가 받아주고 용서하고 내가 이 오네시모를 바울 목사님에게 제가 내 대신 전해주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기도 하고, 아니면 제가 쓰겠습니다 하기도 하고, 이제 어떤 승낙이 떨어지지 간에 그 오네시모를 알렸어요. 그냥 말 없이 숨겨놓고 쓰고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아름다운 시간, 그 이유가 뭐냐면 이는 이렇게 나오죠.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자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이제 억지가 아니라 자의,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하는 것을 내가 원한다. 아무리 선한 일이라 할지라도 억지로 하면 그게 그 억압이 된다 이거죠. 그런 기쁨도 없고, 그런데 자의로 하면 여기에서 그 기쁨 있고 보람을 느끼고 또 함께 동참했다고 하는 그 일에 정말 감격하고 뿌듯하고 그래서 바울은 네 승낙 없이는 내가 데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일 하더라도 그걸 하지 않고 내가 돌려보낼 때 내가 그런 받아들인 것도 네가 결정을 먼저 하라. 이런 말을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아무리 좋은 일이랄지라도 명령보다는 사랑으로 간구해서 일을 해나간 것이 좋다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생활에서도 또 사회생활에서도 교회생활에서도 이 때로는 명령으로 때로는 이 선한 일을 아름답게 일을 하기 위해서 사랑의 간구로서 일을 해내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 속에서 판단해서 나아갈 수 있는 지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